안녕하세요. 뉴욕 뉴저지 부동산 에이전트 Jenny입니다. 거의 한 달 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그동안 제가 갖고 있었던 렌트 listing을 dual agent로 일하고 closing하느라 바쁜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곳은 저지시티의 뉴포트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굉장히 안전할 뿐만 아니라 지하철 한 정거장이면은 맨하탄에 도착해 학생분들 뿐만 아니라 직장인 분들께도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여기는 한국의 대단지 아파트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콘도 빌딩을 제외한 렌탈 빌딩만 총 열네 채가 밀집된 곳으로 그 주변에 학교부터 시작해서 병원까지 모든 생활 편의 시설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약 십 분 정도 거리가 양쪽에 쭉 아파트들이 빼곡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이사이에 카페, 병원, 학교 등 모든 편의시설들이 위치해 있고요. 걷다 보면 이렇게 pickleball 치시는 분들도 보이시고 이곳이 겨울이 되면 아이스링크로 바뀝니다. 바로 뒤편에는 몰톤 윌리엄스라는 대형 슈퍼마켓이 있습니다. 이곳에 한국 음식들도 웬만한 거 다 팔고 있어서 생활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십니다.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더 걷다 보면 바로 뉴포트의 하이라이트죠. 뉴포트 비치에 다다르게 됩니다. 다운타운부터 미드타운 view를 한 번에 감상하실 수 있고요. view를 보면서 산책하거나 조깅하시기 정말 좋습니다. 뉴포트 비치 바로 옆에 놀이터도 있고 놀이터 바로 옆에는 이런 큰 잔디장도 있어서 여기서 스포츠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제 뉴포트 렌트 빌딩을 살펴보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이게 뉴포트 map인데 이거 보시면은 여기 패스 지하철역이 있고 여기서 나오시면은 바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유피에스, 스타벅스 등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아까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아파트 입구인데요. 이젠 여기서부터 양쪽에 이렇게 쭉 아파트들하고 샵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어떤 아파트들은 in-unit washer dryer가 있고 또 아닌 아파트들도 있, 있는데요. 여기서 또 길 하나, 하나만 건너면은 뉴포트 몰이 있고 메이시스도 있고 타겟, 베스트바이 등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파리바게트도 오픈을 앞두고 있고요. 뉴포트는 스튜디오가 이천 중반대부터 시작해 정말 다양하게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쪽 콘도 매매나 렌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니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